오늘은 왜 연예인들이 NFT에 관심을 갖고 발매하려는지, 그리고 한국을 넘어 세계로 진출하려는 메타콩즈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선미와 세븐과 같은 유명 연예인들의 NFT 출시 소식들을 보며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지에 대해 간단히 분석해봤습니다. 엔에프티란 디지털 자산의 고유 번호를 부여하며 아무리 복제되더라도 원본은 하나라는 걸 증명해주는 수단이 되는데요. 단순히 증명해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파일에 서사를 불어넣고 원본 소유권을 줌으로써 소유욕을 불러일으킵니다. 엔에프티는 희소성이라는 보호체제를 만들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자산으로도 생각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엔터 업계들은 새로운 시장을 넓히며 수익을 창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연예인 NFT 출시에 더욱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을 두고 반대하고 있는 팬들의 의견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소속사가 아티스트를 지나치게 상품화한다, 그리고 그저 굿즈 비용을 높이려는 수작이라는 등등의 부정적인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 흥미롭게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메타콩즈는 카카오에서 개발한 암호화폐 클레이튼을 기반으로 만든 고릴라 엔에프티로 이두희 대표와 이강민 대표가 사이버 콩즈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엔에프티인데요. 서커스장에 있는 지루해하고 있던 고릴라들이 파라다이스에 가기 위해 하수구에 들어가 엔진을 개발하려는 공상과학 같은 스토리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사이버 콩즈와 같이 메타콩즈 또한 그냥 소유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체 코인을 채굴해 그것을 사용하여 새로운 아이템, NFT 혹은 베이비 콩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코인을 현금화할 수도 있는데요. 최근 엠에이와이씨 또한 오마주하여 지릴라를 만마리 minting하며 일 초 만에 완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메타콩즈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듯 로드맵에서 비에이와이씨와의 협업 제안 및 국내 엔터와의 협업, 그리고 샌드박스와의 게임 개발 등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새롭게 메타콩즈가 들고 나올 프로젝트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엔에프티와 메타콩즈의 소식이었습니다.